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트럼프 정부가 불법 체류자를 강력하게 추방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상당히 오랫동안 불법 체류자에게 관대했던 나라입니다. 그 이유는 불법 체류자들이 미국 내 하층민들이 하는 일, 예를 들면 쓰레기 청소, 호텔 청소, 식당 웨이터 등 미국인이 안 하는 직종에 저임금으로 노동력을 제공받고 시민권 부여를 미끼로 삼아 군 병력 부족을 충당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는 인공지능과 자동화, 그리고 로봇화로 더 이상 이러한 인력이 불필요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불법 체류자가 경제, 사회, 국가 안보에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실리콘밸리 등 최첨단 산업조차 감원 등 인원을 축소하는 상황인데 불필요한 불법 체류자까지 증가할 경우 노동시장에서 심각한 불균형이 발생하거나 세금 문제 등 경제적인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게다가 불법 체류자는 신원 확인이나 범죄 조회를 거치지 못하기 때문에 국가 안보 및 사회 안정에 잠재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서울의 대림동이나 안산의 경우 외국인 거주 지역에 불법 체류자들이 범죄 조직을 구성, 각종 범죄와 사회에 암적인 마약을 거래하고 있으나 거의 치외법권 지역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강력한 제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